근데 막 갑자기 시은지 고객님 지금 바로 탑승해 주십시오 이러면 원래 본래.
그, 그렇지. 근데 큐티클 그거 하면 엄청 깔끔해 보인다, 더. 아래 보라색. 아, 언니가 이거 <clears throat> 너랑 이거 하려고 올리브영에서 <laughs> 사만 원.
근데 너 사만 원만 이거 쓴 거 아니잖아.
아, 아니긴 하다. 아, 이만 원 썼다, 이만 원. 짠, 이렇게. 오.
이렇게. 오랜만에 불고기 먹어보고 먹으니까 맛있다.
그치?
이 정도 딱 건강하게 딱 채워 한라봉 먹자. 존나 신나.
손님 여러분, 비행기가 흔들리고 있으니 비상문 삼가시고 좌석 벨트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
기장입니다. 즉시 좌석 벨트 매주시기 바랍니다.
도착. 진짜 너무 맛있다.
나 구월에 언니들이랑 한번 놀러 갈 거야.
셋이?
나도야?
나도 가도 돼?
와.
아, 솔직히 이쯤 되면 언니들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첫째 언니 한 번도 못 봤어.
너 쌤 못 봤어?
아, 그때 그때. 오와, 형부랑 봤다. 첫째 언니 형부랑.
아니 너가 멀리 있으니까 오면 나 보기 바쁘지. 있어, 백오십이 미터.
그럼 찍어야겠다.
야, 완전 바로 여기야.
응. 근데 너 나를 말려야 돼. 내가 운전하거든.
너 그만 먹어 이제.
짠. 아, 여기에 맞네.
야, 여기도 있네. 너무 토날 것 같아. 우리 귀여운 척 하자.
어디 귀여운 척?
응.
이거 벗어. 이제 벗어.
빨리 껴, 몰아듣겨, 몰아듣겨. 너 이거 어때?
아, 싫어.
이거 넣자. 나 이거 넣고 싶어. 오!
내가 경고한다.
고양이.
남동우, 너 나랑 한판 하자.
남동우 진짜.
이렇게? 응. 어, 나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알겠지?
응?
여기선 나 빼줘.
지은이는 일하러 갔고 저는 친구 만나러 갔습니다. 제주대학교 병원에서 동기, 동기였, 동기였던 친구. 일 층으로 오라고 했는데 일 층이 어딜까요?
요하네스 브람스의 현악을 지휘하는 런던 모차르트 플레이어스의 연주입니다.
쪽지 골라?
이렇게만 하는 게 나아.
응.
아니면 이렇게 다 넣는
이거, 이거. 이게 더 귀여워.
게. 네, 이렇게.
야, 안녕. 엄청 좋아. 런던베이글.
허리 아프는지.
뿌이.
괜찮아? 표정 졸라 안 괜찮아.
아.
우와, 미쳤다.
야.
이거 맛있겠다. 이거 빨리 빨리 빨리. 야, 엄청 좋아. 오, 씨! 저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여기다. 소리 바로 듣고 왔네. 비가 온다. 귀여운 가방. 가봅시다.
뭐? 어. 진짜 웃기, 웃기지? 나도. 아, 고양이.
잘 보일까?
야, 진짜 커.
말 좀 해줘. 저희는 지금
지금 편의점 갑니다. 찐 편의점이 아니라 가게 이름이 편의점인.
종달리 편의점인가?
<laughs> 우리 티 자랑해야 되는데.
아, 맞아.
있어.
여기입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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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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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아이고, 좋아.
어, 어떡해. 어, 어떻게 해줘야 돼? 어떻게 해줘?
뭐 하세요?
횟집 왔어요. 어, 짠.
너 눌러먹고 먹어라. 음, 또 아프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먹어보자, 먹어보자, 먹어보자.
어머, 어머, 세상에. 죄송합니다. 너가 회를 좋아해서 참 다행이야.
응. 솔직히 안 맞으면 여행 못 가. 그러니까. 아, 오늘도 이렇게 한적하고 여유로운 생활.
홀리 몰리.
허니 멀리.
이건 소라.
자,
이건 라면. 이건 한라산.
뭐.
저희는 지금 영어 말하면 마시기 게임 하고 있습니다.
한 시 삼십팔 분이네.
그니까.
찌했네.
근데?
살벌하다. 그때 우리 헬스 갔잖아. 헬스 갔잖아. 헬스.
맞아. 어?
짜, 짜증나. 둘 다 짜증나.
왠지 또 유튜브 각 잡는다.
해파리가 우리가 뭐 보다가 내가 은지한테 야, 카메라 가져와 이랬어.
음.
은지가 너무 멀리 있다는 거야.
아.
새끼 왜 이래? 가지러 가야 된다고 하면서 둘이 졸라 뛰어갔다? 그래서 막 까르르 하면서 뛰어갔어. 뭐야 그 조롱빛 얼굴? 바로 옆에서 수영을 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었는데 아?
위험했네.
아니 유튜브 봤어? 우리 거?
어, 봤어.
아니 그 각자 거 봤냐고.
응. 나 나오니까 재밌던데, 난.
아, 물 줘!
물 먹고 싶으면 은지는 귀엽다 세 번 외쳐.
외쳐. 외쳐.
외쳐.
초집중 사태.
네, 찐우들 알려드릴게요.
이제 웨딩 준비하시느라 앞머리를 기르시는 이지우 씨.
아니야, 그거 아니어도 기를라 했잖아.
끼지 마. 여긴 말차 까눌레입니다.
<laughs> 창피해. 봐봐.
음, 그늘이네?
응.
그 연필 한 자루 팔겠지?
연필 말고 펜을 사자니까?
싫다니까?
연필은 깎아야 되잖아.
나 그 얼음 먹을래.
<laughs> 야, 나한테 왜 에스프레소야.
야. 야, 너 이거 왜 먹으라고 했어, 나한테? 그냥?
뭐라고 안 했어. <laughs> 네가 먹는다고. 나도 궁금했거든.
나한테 경험도 안 해.
왜 나한테 안 말렸냐고? 뭐라 하지 너 또. 여기 비치는 네 얼굴이. 야, 보고 있어. 야, 보고 있어.
피들은 이 문구 엠디님과 함께 문구를 찾아 떠납니다.
맞아서 아쉽겠다? 그거 알아?
아, 들어가.
잠시만요. 와, 너무 뜨거워.
아, 우리 지훈공주님. 지훈공주님 도우면 안 돼. 카드를 넣어주세요. 됐다?
응.
저희는 지금 비자림에 왔습니다.
근데 왜 우리 이제 스노우를 안 찍어?
난 너를 잊을 수 없어. 땀에 좀 쩔, 쩔지 않았니?
야, 너 왜, 너 왜 뒤에 길 안 가? 뒤에 있는 길 더 왜 안 가? 너 왜 바로 나가는 길을 선택했어?
물을 마셔야 되잖아. 아,
그럼 너 물 먹고 다시 돌아올 거야?
너만 원한다면 다시 가지 뭐.
진짜?
응?
<laughs> 진짜야?
응. 아니.
<laughs> 미안.
아씨, 무슨 애다. 우리 소원을 한번 빌어볼까?
물 마시는데 손을 왜 빌어?
다 행복하게 해주세요.
찍으라.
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짠. 음, 맛있어?
음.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 모양이 좀.
오.
어, 펴졌다.
어? 근데 롤리는 외국에 없지? 못 있어?
있긴 있을걸? 응, 일본에 있지 않을까?
안 먹어?
응, 뒤로 가.
근데 겨드랑이 안 나는데?